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벤츠 C200 차량의 차유리 복원 용접으로 매장을 방문하셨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차유리 복원 용접 델타 키트를 이용해서 지금 복원을 했고요. 지금 복원하고 이제 UV 지금 경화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유리가 깨진 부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 요 정도 지금 복원한 자리가 요 정도 한 손가락 한 30cm가 넘어가는 부위에 파손이 돼 갖고요. 지금 저희 블로그 네이버 내용을 보시면 그 얼마나 많이 깨졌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경화를 하고 레진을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 레진을 주입을 해서요. 자동차 유리가 파손된 부위가 더 파손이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복원 용접을 하고 있고요. 복원 용접이 완료되면은 이제 자동차 유리는 이제 더 크랙이 가지 않을 수도 있는데, 특히 그 유리 크랙이 이제 동전보다 큰 상태에서 크랙이 발생하고 이렇게 이런 경우에 이제 복원을 하시게 되면, 지금 운전석이 아니어서 이제 차주님이 원하셔서 이제 복원을 하게 됐는데, 이게 겨울이나 이렇게 온도차가 좀 심한 경우에는 또 다시 크랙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동차 유리 견적 교체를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지금 복원을 하고 있고요. 레진 1, 2차 주입 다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복원 유리 UV 용접까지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다 깨지지는 않은데 복원 부위가 이렇게 희미하게 보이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같은 경우에는 복원보다는 유리 교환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여하튼 자동차 유리 교체 지금 교체하지 않고 유리 복원 저기 처리하고 UV 처리하고 있는 영상 보내드리고요. 자동차 유리 뭐 복원이나 자동차 유리 교체나 이런 부분이 궁금하시면, 수리 가격도 궁금 많이 하시죠. 저희 글라스존 블로그나 아니면 유튜브 채널을 확인을 하시면 얼마 정도의 이제 자동차 유리가 교체나 아니면 복원이 가능한지 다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벤츠 C200 차량의 자동차 유리 복원하는 영상 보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 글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 서비스센터.